안녕하세요. 인리빙 노혜경입니다. 사람은 일생을 살아가면서 참으로 많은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일상 가운데 우리는 종종 예상치 못했던 사고를 당하거나 위험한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때문에 평소 위험 관리에 소홀할 경우에 예기치 못한 피해와 경제적 손실을 입기도 하는데요. 오늘 비지인에선 이러한 위험을 관리하기 위한 방법 중 하나인 생명보험에 대한 정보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우리에게 직면한 위험을 인지하고 확인해서 커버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알려진 것, 바로 보험제도인데요. 오늘 이 시간은 글로웨이 파이낸셜 송명서 씨 모시고 생명보험의 종류와 그리고 가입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로웨이 파이낸셜 그룹 가족 송명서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 생명보험인데요. 생명보험에 관한 뭐 자세한 정보 많이 전달해 주시기 바라고요. 먼저 그 생명보험 회사에서 취급하고 있는 보험의 종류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고 싶은데요.
예, 그 생명보험에서 지급하고 있는 상품들은요, 어, 첫 번째는 생명보험이 있고요. 예, 두 번째는 중병보험, 세 번째는 상해보험, 어, 네 번째는 장기간보험, 어, 다섯 번째는 우리가 그 알이에스피라고 해서 그 교육적금이 있고요. 예, 일곱 번째는 어, 알알에스피, 노은퇴 자금을 하는 것이 있고요. 어, 또 여러 가지 그 펀드를 투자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모든 상품을 저도 설명을 다 드리고 싶은데, 어, 너무 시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생보험에 대해서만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명보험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들어서 알고 계시지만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생명보험의 유래는 어떻습니까?
어, 참 좋은 질문인데요. 어, 생명보험의 그 원래 유래는, 어, 실제로는 영국에 있는 목사님이, 어, 좋은 뜻에서 시작됐다고 합니다. 원래 영국에서는 어부나 강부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어, 사고를 해서 미망인이나 이 가-, 자녀들을 교회에서 모두 책임을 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교인들에게 매주마다 조금씩, 어, 돈을 모아가지고 이 미망인과 자녀들을 돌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생명보험회가 유래가 됐지 않나, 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영국에서 처음으로 생명보험 회사가 탄생했고요. 그 회사 이름은 Equitable Life Assurance를 해가지고 천칠백육십오 년도에, 어, 설립되었습니다. 그런데 원래 생명보험의 그 기본 원칙은요, 그 경제적인 위험 부담을, 어, 가족들이나, 어, 사업 파트너가 서로 나누는 것이죠. 예, 그런데 그 좋은 우리가 예를 든다면, 어, 저는 이 생명보험을 그 자동차 스페어 타이어하고 비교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그 우리가 먼 여행을 갔을 때, 어, 자동차 타이어가 판고가 났을 경우에는 어, 우리가 그 자동차 타이어 스페어가 없든지 이러면 참 불안하고 당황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네.
아, 그런데 그 생명보험이 우리 가정이나 또 한 사업체에, 어, 하나의 스페어 타이어 같은 존재를 할 수 있죠.
네.
예.
그 스페어 타이어라고 하면은요, 정말 사고 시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필수품, 필수품 중에 하나인데요.
예.
하지만 생명보험이라고 하면 죽음과 이제 연관이 돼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뭐 대다수의 좀 많은 분들께서 별로 뭐 생명보험 들어라, 뭐 생명보험 뭐 했니?
예.
라고 물어보면 뭐 나보고 죽으라는 거니?
예.
막 이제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보통 분들은 생명보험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고 싶습니다.
<laughs> 예, 그렇죠. 어, 옛날에는 연세 많으신 분들이 많은 그런 생각을 하셨죠.
어떤가요?
또 뭐 특히 그 사람 성격에 따라 가지고 또 조금씩 틀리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어, 지금은 그런 분들도 자세한 이 보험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은, 어, 좋은 방향으로 생각하고, 어, 그러더라고요. 어, 우리가 지금 여-, 미국에 있는, 어, 유명하신 분이 벤자민, 어, 프랭클린이라고, 어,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죽음과, 어, 세금은 우리가 피할 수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어, 세금 같은 거를 생명보험금으로 해결할 수도 있고요. 또 가족들의 경제적인 것을 보호할 수도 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그 경제적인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생명보험밖에 없죠. 어, 제가, 어, 어, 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네.
어, 제가 처음 그 뉴욕 라이프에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제가 입사를 했거든요. 어, 그 당시 때 아주 오래된 그 외국 그 재정 삼 단가가 그 경험한 것을 우리가 이야기를 듣고 참 감동적을 제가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제가 잠깐 해드리겠는데요. 어, 이분이 그 이발사 한 분을 그 보험을 가입을 시켰답니다. 근데 오랫동안 그 찾아가지 않고 했었는데 오래간만에 찾아갔더니 그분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어, 그 집을 방문을 했었는데, 어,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웠고요. 또 뭐 보험도 가입한 거는 저는 모르고 있었고, 또 특이한 것은 그 크리스마스 이브가 한 일주일밖에 남아있지 않는 그런 상태였는데 이분이 그 열심히 빨리 어떻게 그 생보험을 일주일 안에 타서 그 가족들에게 전해줬답니다. 그래가지고 뭐 경제적인 것도 여유가 생겼지만 특이한 것은 그 크리스마스 이브를 그 가족들이 즐겁게 보냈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아, 이 직업도 굉장히 사람들한테, 어, 좋은 일을 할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을 했고, 뭐 그래서 그런지 저는 지금 이십이 년째 아, 지금 보험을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보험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어, 물론 생보험을 가입할 때는 여러 가지 뭐 동기가 있어서 하겠죠. 근데 특히 이제 그 가족들이 여행을 가고 위험 사고의 경험이나 또 뭐 사업적이든 개인적에 대해서 필요에 의해서 보험을 가입을 많이 합니다. 하는데, 어, 실제 우리가 그 보험의 필요성을 느끼는 거는, 어, 예를 들자면 가까운 분이 갑자기 그 돌아가셔가지고, 그분의 가정이 어, 경제적으로 우리 어려움을 처해 있다 보면은 이 사실 생명보험의 필요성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죠. 어, 다른 말로 이야기를 한다면 한 가정에 부부가 열심히 일을 하시는데 어, 한 분 그 배우자가, 능력 있는 배우자가 갑자기 사망을 했을 경우에는 남은 배우자와 어, 그 애들이 경제적으로 참 힘들다고 어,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필요하다고 어, 생명보험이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아, 그리고 그 모든 성공한 사람들의 역사를 보면요, 자기 책임은 어, 죽어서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후에도 가족뿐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자기가 일하는 종업원 가족도 항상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트라면 누구나 다 알죠. 세계에서 제일 부자고, 그런데도 이분은 어, 세계에서 제일 큰 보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보험의 필요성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보험에 가입을 함으로써 기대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장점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는 우리가 그 가족들 경제적인 것을 보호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죠. 어, 그리고 어, 두 번째는 부동산이나 어, 사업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사후에 또 그 capital gain tax라든가 여러 가지 지출, 어, 이런 또 다른 여러 가지 종류 세금 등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큰 좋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세 번째는 어, 굉장히 참 중요한 부분인데요. 어, 회사에서 우리가 운영을 하면서 제일 중요한 사람을 키 맨이라고 부릅니다. 키 맨이라고 부르는데 어, 이 키 맨을 보험 들어주는 걸 키 맨 생명보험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만약에 회사를 운영하다 이런 키 맨이 어, 갑자기 사망을 하면은 회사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고 그러죠. 그래서 이런 키 맨들을 생명보험을 들어서 나중에 사망을 했을 경우에는 생명보험금으로 그 키 맨만큼의 이상의 능력이 있는 사람을 고용해서 어, 좋은 회사를 더 운영할 수가 있죠. 어, 그런 것이 큰 장점이 하나가 있고요. 어, 또 다른 것은 파트너십 보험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어떤 A, B 두 분이 어, 동업을 시작을 했는데 어, 갑자기 B라는 파트너가 사망을 했을 경우에는 그 B라는 가족분들이 와서 투자 금액을 빼돌라고 할 수도 있죠. 회사가 잘 운영되더라도 어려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파트너십을 하시는 분들은 어, 처음부터 이런 서로의 보험, 생명보험을 들어가지고 만약에 B라는 분이 그 사망을 했을 경우에 이 생명보험금으로 가족들에게 주고 A 파트너는 백 퍼센트로 자기 회사를 만들어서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굉장히 좋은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리고 월 제일 큰 장점은요, 이 캐나다에서는 세금은, 어, 생명보험은 세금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또 사후에 우리가 그 법정 관리비라고 그러는데요. 그 영어로는 probate fee라고 그럽니다. 근데 그것도 없습니다. 근데 원래 그 재산에서 하면은 한 십 퍼센트 정도가 probate fee로 계산이 됩니다. 근데 생명보험은 그게 없고요. 또 한 개는 생명보험은 채권자로부터 보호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생명보험에 여러 가지 이런 장점이 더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오늘은 요것만 지금 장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하지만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어서 생명보험에 가입을 하려고 한다 하더라도요, 내가 아주 그 각 개인에 따라서 가입 한도액이 정해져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뭐 아무리 많은 금액을 들려고 하더라도 뭐 개인의 경제적인 수준에 따라서 그런 가입 한도액도 조금씩 달라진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어떻습니까?
어, 첫째, 그 생명보험 액수를 정할 때는, 어, 본인의 그 가족의 근, 어, 경제적인 그 종잣돈이라 할 수도 있고요. 또 그 여러 가지 자기가 없더라도 자기가 있는 것 같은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는 그 액수만큼을, 어, 정하는 것을 계산을 하셔야 되고요. 어, 두 번째는 아까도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부동산이나 사업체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capital gain tax, 어, 거기에서, 어, 그걸 꼭 계산하셔야지만이, 어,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지금 그 capital gain tax를 혹시 모르는 분이 있는가 싶어서 제가 잠깐 설명을 그 해드릴게요.
네. 예.
어, capital gain tax란 거는요, 원래 그 자기가 그 사업체나 빌딩 같은 부동산을 산 가격에서 나중에 가치가 올라간 그 사이만큼을 뺀 그것이 어, capital gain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내는 것을 capital gain tax라고 그러는데요. 어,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은, 어, 우리가 모텔을 뭐 십만 불 정도 주고 샀는데 오랜 세월이 갖고 그게 가치가 투 포인트 원 밀리언이라는 가치가 되었다면은 이분은 투 밀리언이 capital gain이죠. 그런데 이 투 밀리언에 대해서 그 세금을 갖다가 이제 내셔야 되는데, 어, 오십 퍼센트만 어, 세금 대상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원 밀리언은 세금 대상에 들어가서, 어, 온타리오 정부에서는 지금 한 사십육 퍼센트의 세금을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사십육만 불이라는 돈이 항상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근데 살아 계셔갖고 이, 그 모텔을 팔았을 때는, 어, 캐시가 있으니까 그만한 세금을 또 낼 수도 있고, 또 다른 업종으로 바꿀 때는 또 세금을 면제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돌아가셨을 때는, 어, 이게 판구로 되기 때문에, 어, 만약에 그런 만큼의 돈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때는 뭐 모텔을 팔아가지고 또 세금을 내고 나머지가 유가족들이 가지는 방법이 있는데요. 좋지 않는 방법이죠.
네.
그런데 만약에 생명보험이 있다면은 이런 capital gain을 갖다가 대체할 수가 있고, 또 그 돌아가신 분들이 어떤 만드는 성을 그대로 키워서 더 크게 또 사업체를 발전할 수도 있죠.
지금까지는 생명보험의 개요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생명보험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으면 좋겠는데, 생명보험의 종류 또한 여러 가지가 있죠.
아, 많은 분들이 또 이 생명보험 하면요, 아, 내가 사망해야지만이 가족들에게 이렇게 그 경제적인 여유가 간다고 되어 있는데, 어, 실질적으로 이런 생명보험들을 또 이용을 하시면은 자기 자신이 살아있을 때도 노후 대책이나 사업에 이런 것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가 있고, 어, 또 가끔 이 생명보험을 가입하실 때, 어, 생명보험의 이 설명을 정확하게 듣지 않아 가지고 종류에 대해서 좀 혼돈하는 분이 가끔 있어 갖고 어, 에이전트와 이렇게 조금 이해가 좀 불편한 적도 있는 걸로 제가 들었는데요.
네.
어, 보험을 들 때는 이 생명보험 종류에 대해서 자기가 또 어떤 보험 종류를 들고 있냐를 정확하게 아시고 질문하셔가지고 하시는 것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생명보험 종류에 대해서 예, 설명드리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근데 생명보험은 어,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term insurance라 그래가지고 어, 우리 한국 분들이 보편적으로 소멸성이라고 부르죠. 예, 그리고 두 번째는 whole life가 있고 universal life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는 우리 한국 분들이 저축성 보험이라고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데 어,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이 보험 말고도 뭐 장례보험이다, 모기지 보험이다, 또 연금보험이다 이러시는데 실질적으로 이름, 이름을 갖고 있는 상품은 없습니다. 그러나 어, 이 조금 전에 말한 term insurance, whole life, universal life 이 세 가지 안에 보험을 들어가지고 어, 장례를 쓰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생명보험을 드니까 장례보험이라고 부르고, 또 모기지 집에 대해서 우리가 모기지만큼 생명보험을 드는 것을 모기지 보험이라고 부르고 그러죠. 그래서 또 연금보험은 요새 많이 그 신문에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연금보험은 없지만 저축보험 아까 whole life나 아, universal life를 이용해서 저축된 금액으로 노후에 연금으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많은 분들이 연금보험, 연금보험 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예.
예, 그렇다면 먼저 term insurance는 어떤 보험인가요?
예, term insurance를 설명하자면요, 어, 우리 한국 분들이 소멸성이라고 많이 이렇게 하죠. 하는데 어, 옛날에는 이 보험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일 년마다 불입금이 오르는 것이 있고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레벨이라 이런 여러 가지 상품 종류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보험회사에서 십 년, 이십 년 레벨 이래 가지고 세 가지 종류밖에 없습니다. 거기가 회사들이. 그런데 십 년을 그러면은 십 년마다 불입금이 오르고요. 또 이십 년 그러면 이십 년마다 불입금이 오르고 레벨 그러면 평생 백 살까지 똑같이 불입금을 내는 것인데요. 어, 이 term insurance 큰 장점은요, 어, 보-, 보험료가 저렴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부담이 적습니다. 부담이 적고 또 그래서 빚이나 모기지, 아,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 보험을 들면은 저렴한 가격으로 이 가족들을 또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권장하고 그럽니다. 그리고, 어, 제일 큰 장점은요, 또 그 term insurance를 보험을 내가 들 능력밖에 현재가 안 된다면은, 어, 나중에 whole life나 저축성 보험을 바꿀 때는 그 term 액수만큼, 어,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신체 검사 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큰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꼭 내가 term 말고 뭐 저축성 보험을 해야 되겠다 기다리지 마시고 어, term 지금 해놓으면 가족을 먼저 보호해 놔놓고 나중에 능력 때문에 언제든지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예, 아, 그리고 그 생명보험의 종류 중에서 whole life insurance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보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 저축성과 보장성이 같이 어우러진 한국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선호하는 보험이지 않은가 싶은데 어떤 보험인가요?
네. 네. 어, whole life하고 universal하고 두 개 다 여기 설명하려고 그러면요. 어, 두 개 다 저축성 보험은 두 개 동일합니다.
네.
그러나 어, 먼저 whole life를 설명을 드릴게요. Whole life는 내가 보험을 들면은 그 보험회사의 주주가 됩니다. 그래서 주주가 되기 때문에 이익 배당금으로 저축을 할 수가 있죠. 그러나 우리가 그 많은 그 가게다 이렇게 그 비즈니스를 하면서 해마다 이익금이 일정하지가 않죠. 적고 많고 이러면서 이 보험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익 배당금이 항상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아, 원래 서류적으로 이렇게 보여준 금액보다 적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이 돈 액수가 우리가 개런티로 얼마 된다고 말을 못하기 때문에 보험료 내는 기간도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험회사에서는 십 년만 내면 된다 이러지만 그 dividend scale에 따라 가지고 십이 년, 십사 년 이렇게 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처음 뉴욕 라이프에 그 근무하면서 이 whole life를 많이 그 손님들한테 가입을 시켜드렸는데요. 그 당시 때는 팔 년만 내면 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십이 년 이상 그 불입금을 냈는데 안 내다가 요새 또 다시 dividend가 모자란다 그래가지고 또 불입금을 지금 내고 있고 저도 현재 이걸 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 whole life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건데 이 whole life는 어, 좋은 장점은 뭐냐면요. 저축된 금액에서 어, 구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론을 그 회사에다 신청하면은 어, 금방 나오죠. 근데 이런 그 케이스가 두 큰 케이스가 사, 이 돈을 이용해서 큰 회사를 잘 그 운영한 그 이야기가 있는데요. 우리가 디즈니랜드라 그러면 다 알죠.
네.
예, 그 디즈니랜드를 만드는 분이 월트 디즈니란 되신 분이 이 디즈니랜드를 설립할 때 돈이 모자라서 은행에 가서 융자를 하려고 했는데 거절을 당했어요. 그래서 그 자신이 갖고 있는 생명보험은 그 cash value를 빌려가지고 자기가 이루는 이 디즈니랜드 꿈을 완성시켰다고 합니다.
예, 그럼 Universal Life Insurance는 어떠한 보험인지 그리고 뭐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Universal life는요, 어, 생명보험과 투자를 이 복합적으로 동시에 할 수 있는 보험입니다. 상품인데요. 어, 펀드에 투자를 해서 이익금을 해서 이걸 저축을 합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펀드에 우리가 투자하기 때문에 개런티로 이게 돈이 일정하게 나오지가 않죠. 이렇게 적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또 이 universal life는 정부 세금법하고 굉장히 연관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려도 다 이해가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어, 제가 최대한으로 설명을 한다면은 이 universal 보험료는 어, minimum하고 maximum 보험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minimum maximum 중간 사이에 불입금을 내갖고 저축된 돈을 나중에 찾을 때는 아, 세금을 낼 수도 있고 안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찾지 않을 경우에는 세금을 당장 안 내셔도 되죠. 그런데 universal life에서 큰 장점은요, 어, 룰 이백오십 퍼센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이 아까 저기 앞에서 말했듯이 이 universal life는 어, tax shelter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어, 이게 큰 장점인데요. 불입금을 갖다가 어, 일 년에서 칠 년까지 우리가 최대한 액수로 내가지고 이 돈이 자라는 그 금액 액수가 십일 년째 됐을 때는 어, 우리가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저축된 금액을 갖다가 우리가 그 돈을 넣더라도 어, 돈이 자라는 그 금액에 대해서는 당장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부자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 그런 어, 프로그램 중에서 하나죠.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일 년부터 칠 년까지 돈을 내갖고 저축된 금액이 만약에 십만 불이라고 계산을 한다면은 십일 년째 됐을 때 어, 이십오만 불까지의 돈을 갖다가 그 안에 잡아 넣으셔도 돈이 자라도 세금을 당장은 안 내셔도 되기 때문에 어, 부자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 프로그램이죠. 예를 들어서 이게 원 million이라는 돈이 있다 그러면 투 포인트 파이브 million을 내셔도 되고 세금을 당장 안 내셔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부자들이 많이 이용하는 것이고요. 또 이 돈이 자라는 돈 자체에 대해서도 사실 그 채권자들이 어, 타치할 수 없는 돈이고, 만약에 사망하셨다 하더라도 생명보험금으로 어마한 그 생명보험금을 타기 때문에 수혜자가 세금을 안 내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백오십 퍼센트를 잘 이용을 하시면은 어, 굉장히 그 부를 창조할 수 있는 그 어떤 프로그램 중에서 하나죠. 근데 우리 한국 분들은요, 보편적으로 이렇게 미니멈 불입금을 내시기 때문에 이 큰 혜택을 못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권하고 싶은 건 만약에 미니멈 보험금을 내시면 거의 평생 불입금을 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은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이렇게 불입금 내는 상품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 그쪽으로 가시면은 좀 편안하지 않겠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이 저축된 그 universal life의 금액은 은행에 가서 담보로도 빌려 쓸 수도 있고요. 또 나중에 노후 대책으로 해서 연금으로도 어, 이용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예, 어, 하지만 보험에 가입을 하고도요, 그 생명보험 그 수혜를 뭐 못 받는 경우도 간혹 발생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왜 그렇습니까?
어, 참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어, 우리가 보험을 가입할 때 신체 검사를 합니다. 그때 간호원이 오시든지 에이전트가 이 그 신체 검사표 기록을 하는데요. 그걸 기입할 때 본인이 그 기억을 잘 못한다든가 또 혹시 그 거짓말을 하든가 어, 이런 경우에 기입이 됐을 경우에는 어, 보험회사에서 만약에 보험 가입하신 분이 이 년 안에 사망을 했을 경우에는 이 생명보험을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근데 어, 제가 그 몇 달 전에 어, 이런 분을 만나신 적이 있어요. 어떤 분이 남편이 그 사망하셨는데 어, 보험은 들었는데 생명보험을 타지 못했다고. 그래서 도와줄 길이 없어서 한번 제가 찾아뵈었거든요. 예, 그분을 만나 뵈었었는데 어, 남편이 간염이 그 기록이 보험을 들기 전에 벌써 패밀리 닥터에 기록이 있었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간암으로 돌아가셔가지고 또 그래가지고 보험회사에서 어, 생명보험을 거절을 했죠. 예, 거절을 했었는데 좀 억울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분한테 어, 생명보험회사를 그 수를 하시라. 그러면 혹시 어, 얼마나 더 찾을 수 있을지 모르니까 해봐라고 권해드렸는데, 어, 생명보험회사의 상대로 이 수를 할 때는, 아, 고소를 할 때는, 어, 일 년 안에 하셔야 됩니다.
예, 오늘 그 생명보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 나눠봤는데요. 시간이 짧아서 많이 또 깊은 얘기는 나눠보지 못했지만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생명보험과 관련한 조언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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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가 설명을 다 이렇게 한다고 했지만, 아, 많은 부분에 이해가 안 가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가까운 재정 상담가나 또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들어갖고 이해해 주시면 네, 고맙겠습니다.
예, 오늘의 시간은 글로웨이 파이낸셜 송명서 씨와 함께 생명보험의 종류와 그리고 가입 방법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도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계절의 여왕이라 불리는 오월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향기로운 꽃내음과 풀내음을 맡으며 자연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만끽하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 보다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